부산 경남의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외곽 십 번에서 출발한 함양은 산삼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먼저 육 번 갤런트 워리어 문세영 기수가 말을 빠르게 몰아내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팔 번 로즈블릿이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그 바깥쪽 십 번 함양은 산삼이 빠르게 속도 붙여나오면서 바깥쪽 삼 위까지 진출합니다. 사 위는 구 번 바벨 드리모, 오 위는 안쪽에 오 번 화이트 갤로퍼가 뒤쫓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삼 번 그레이트 댄스와 이 번 쾌한 황금이 육, 칠 위권 자리하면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 코너 선회하면서 십 번 함양은 산삼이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경주 중반 선두로 도약해 있는 십 번 함양은 산삼, 이 위로 밀려있는 육 번 갤런트 워리어, 그 바깥쪽으로 팔 번 로즈블릿이 삼 위, 안쪽에는 오 번 화이트 갤로퍼가 사 위로 뒤쫓습니다. 오 위는 구 번 바벨 드리머, 육 위는 삼 번 그레이트 댄스, 칠 위는 여전히 이 번 쾌한 황금이 뒤쫓습니다. 하위권에는 사 번 에이스 잭팟과 일 번 두무산, 가장 뒤쪽으로 십일 번 파이널 프론트와 칠 번 엘버트 킹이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함양은 산삼이 계속해서 최시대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반마신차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 육 번 갤런트 워리어가 다시 속도를 내오면서 바깥쪽 팔 번 로즈블릿까지 세 마리의 초접전이 펼쳐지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십 번 함양은 산삼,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육 번 갤런트 워리어, 여기에 팔 번 로즈블릿, 바짝 뒤쫓고 있는 삼 번 그레이트 댄스와 구 번 바벨 드리머, 안쪽에 오 번 화이트 갤로퍼까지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십 번 함양은 산삼 걸음이 무겁습니다. 이때를 노려서 육 번 갤런트 워리어가 다시 재역전에 성공했고, 바깥쪽으로는 팔 번 로즈블릿과 안쪽으로 버텨내고 있는 십 번 함양은 산삼 이 위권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
육 번 갤런트 워리어와 문세영 기수 여기에 도전에 나오는 한가운데 구 번 바벨 드리버가 이제 사 위권, 삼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갤런트 워리어 안쪽 무섭게 치고 나오는 일 번 두무산이 안쪽에서 이 위까지 진출하면서 육 번, 일 번, 팔 번, 구 번. 육 번 갤런트 워리어 문세영 기수 이번 경주 금요경마에서 세 번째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하는 순간입니다. 육 번, 일 번, 팔 번, 구 번 앞섰던 천팔백 미터 육 경주 주파기록 일 분 오십팔 초 일로 발표됐습니다.